오늘은 그 스톡홀름에서 제가 이제 독일로 넘어가기 위해서 남쪽으로 그 말메 쪽으로 가서 크루즈를 타고, 야간 크루즈입니다. 내일 아침에 도착하는 건데, 가기 위해서 지금 중간에 여기는 이제 외셰핑이라는 도시인데, 외셰핑이라는 도시가 그 이 호수를 끼고 있습니다. 이 호수는 일명 베테른 호수라는 그 큰 호수인데, 이게 그 뭐 어마어마합니다. 아까 오면서 그 제가 운전을 하느라고 촬영을 하지 못했는데, 저쪽 그 왼쪽에 보이는 뭐 거의 바다입니다. 바다. 그 끝도 보이지 않고 호수가 쫙 펼쳐져 있는데, 여기는 이제 약간 그 오목하게 들어간 호수 쪽에 남단입니다. 남단 쪽에 그 도시고, 이 호수가 유럽에서는 여섯 번째로 그 큰 호수입니다. 근데 여섯 번째로 큰 호수인데도 뭐 규모가 엄청나고요. 여기 약간 긴 형태로 되어 있는데, 그리고 외셰핑이라는 도시는 인구는 한 약 11만 정도의 그 시민들이 그 살고 있고, 뭐 상당히 좀 뭐랄까 전원 도시 같습니다. 아기자기하고 아주 조용하고 약간 한가로운 여유 있는 그런 도시 같고요. 오늘 이제 그 여기가 그 저희 내려가는 거의 중앙 코스입니다. 오늘 아침 9시에 출발을 해서 지금 1시 뭐 지금 한 반 정도 됐는데, 지금 반밖에 못 왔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한 8시간, 9시간 걸려서 그 말메 쪽으로 내려가서 밤 이제 11시 크루즈를 타고 이제 넘어가려고 합니다. 여기서 이제 식사를 하고 또 이제 계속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공원 그 전망대에 이렇게 대포가 있는데, 이 뭐 여기도 전쟁 장소였는지 또 이런 또 대포 조용히 있네요. 저 요 호수 아래 호숫가에 점심 먹으러 왔습니다. 어제 소시지 남은 거, 또 뭐지?
김이랑 김.
김, 또 갓김치 썰어가지고 볶음밥을 해서 이렇게 두 개를 가져왔습니다.
음.
두 개. 아주 그냥 꿀맛이네요, 꿀맛. 예, 집에서 먹던 볶음밥. 그리고 계란, 삶은 계란 이렇게 해서 맛있게 지금.
삶은 계란. 응?
<laughs> 먹고 또 출발을 하겠습니다. 계속.
맛이 어때요?
어?
맛이 어때요?
뭐 꿀맛이지. 날씨 화창하고 호숫가 짧아서, 어?
아, 진짜. 음, 음,
맛이 기가 막히네, 기가 막혀.
맛있게 드세요.
네. 아, 지금 말메 도착했습니다. 말메 도착했는데 여기서 제일 유명한 그 곳은 말메성이라고 지금 앞에 보이는 곳인데, 지금 요게 내부에 들어가는 데는 아마 5시까지인데 저희가 좀 지금 6시 넘어서 도착해서 내부는 못 들어갑니다. 또 산책을 한번 하려고 했는데, 아, 여기 또 차를 세워놓으면 강도가 한 20초 만에 다 털어간다네요. 그래서 지금 주차장 바로 앞에서 사진만 찍고 불안해서 안 되겠네요. 성만 그냥 한번 구경만 하고 갑니다. 그냥 뭐 엄청 멋있지는 않은 것 같은데,
그래도 사진 찍어놓으니까 너무 멋있네.
나름대로 이 지역에서는 또 요 성이 또 유명하네요. 말메도 이렇게 약간 구시가지, 그런 개념입니다. 아직 그 옛날 그 건물이 그대로 남아있는 도시네요. 이 말메는 뭐 우리나라 치면은 거의 뭐 부산, 여수 그쯤 되는 위치라고 보시면 되겠네요. 그 스웨덴의 어쨌든 가장 남쪽 항구입니다.
여보,
우리가 지금 한 거의 9시간 가까이 지금 달려오는데, 스웨덴이 그 스톡홀름에서 이 남쪽 말메 이 아래 저 항구까지 뭐 계속 이런 풍경입니다. 그러니까 산도 없고 무슨 느낌인지 아시죠? 그냥 허벌판에 그냥 농사만 짓고 나무들이 이렇게 조금 있고 그런 분위기입니다. 아, 지금 뭐 이 나라 참 진짜 재미없을 것 같습니다. 이런 데서 사는 거는. <coughs> 아, 지금 말메시에 트렐레보리 그 항에 와서 저녁을 먹을 걸 찾았는데 <coughs> 생선 요리를 먹을까 했는데 아, 뭐 너무 멀고 뭐 또 찾기 힘들더라고요. 보니까 이 일대는 전부 다 또 피자가 제일 많지, 그지?
응, 피자집이 엄청 많아.
피자집이 대부분이고, 요것도 스시집을 간신히 찾았는데, 요 스시집이 여기가 엄청 넘칩니다. 근데 이 일대가 보니까 그 우리 뭐 닛산, 그 다음에 현대, 기아, 자동차 회사들, 이 큰 회사들이 많이 몰려 있네요. 그래서 아마 요게 스시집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근데 지금 시간이 몇 시?
7시 56분.
저녁 7시 56분인데, 저 뒤에 창문 쪽으로 이제 노을이 지고 있습니다. 이제 어두워지고 있는데, 아, 우리 와이프가 어둑어둑해지니까 이제 집 생각이 난다고 그러네요. <laughs> 이제 집 생각이 나긴 나는데, 아, 뭐 아직도 며칠 남았지? 뭐 한
2달 반.
두 달 반?
2달 좀 넘었, 어.
아직 한참 남았습니다. 어떤 여기서 우리는 11시에 출발하는 밤 페리를 타고 독일로 넘어가겠습니다.
이건 뭐야? 이건 뭐, 이게 막기야?
이게 막기가 어떻게 세워서 안 주고 이상하게 이렇게 해서 주네요. 시켰더니. 그래서 여튼 맛을 한번 보겠습니다. 이것도. 아유, 막기를 상당히 고급스럽게 좀 이렇게 만들었는데, 맛있네요. 막기가 맛있습니다. 아, 여기는 스웨덴의 트렐레보리 항입니다. 여기서 배를 타고 페리를 타고 독일 로스토크항에 내일 아침에 도착하게 됩니다. 오늘 밤 11시에 출발을 해서 내일 아침 6시에 도착. 밤새 배를 자게 되는데, 저 배는 우리 배가 아니고요. 우리 배는 지금 여기 그 차들이 지금 저 배 타기 위해서 쭉 줄 서 있는 상태고요. 저희 배는 저 앞에 지금 있고, 저 배 안에 지금 객실까지 예약을 했습니다. 그 2인 침대를 해서 객실을 예약하고 저 안에 들어가서 잠을 자고 일어나면은 이제 내일은 독일에 입성하게 됩니다.
아, 타이타닉 봅니다. 타이타닉. 그 남자 누가 디카프리오 누구야? 디카프리오야?
디카프리오.
디카프리오? 여자는 이름이 뭐지? 어? 저기 시내 전경이 보이고요. 이제 곧 출발합니다. 저희들 객실 잡아가지고 객실에 샤워하고 이렇게 나왔습니다. 한번 보러. 배는 엄청 큰데 여기서 보니까 멋있지는 않네요, 별로. 어디 내려가? 어디 내려가?
여기로 왔잖아.
어?
여기로 왔어?
어?
우리 여기로 왔잖아.
올라왔지?
아,
아, 여기서 왔어?
음.
저기서 온 거 아니야?
아, 맞다.
구조선, 구조선. 아, 여기는 저희 객실입니다. 이렇게 아래 위 침대가 있고 창문이 있는, 창문 없는 방도 있는데 약간 싼데 그래도 창문이 있어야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잠을 자면 되는 거고, 그래서 욕실까지 있습니다. 욕실. 욕실. 나름 뭐 아늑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희 이제 맥주 한잔 하고 자려고 맥주. 여기서 제일 맛있는 맥주. 스웨덴에서 제일 잘 나가는 겁니다, 이게. 아, 이제 크루즈를 타고 크루즈가 출발을 했습니다. 출발했고 이제 이 배를 타면은 내일이면은 이제 다시 우리 독일로 갑니다. 제가 이제 그 9월 8월 19일서부터 독일 프랑크푸르트에 도착해서 이제 북유럽으로 넘어온 게 지금 오늘이 16일차인데 북유럽 정말 저의 처음 사실 북유럽이 오고 싶었던 그 이유는 노르웨이가 저 상당히 가고 싶었습니다. 트롤퉁가에서부터 해서 피오르드라든지 그런 노르웨이에 대한 상당히 좀 꿈이 있었는데, 그 노르웨이를 이제 같이 가다 보니까 어차피 지금 독일에서부터 올라와서 덴마크, 스웨덴 여기서 거쳐왔는데, 사실 덴마크, 스웨덴은 그렇게 가고 싶다는 생각은 안 들었는데, 여튼 일정이 그 노르웨이를 잡다 보니 이렇게 북유럽 쪽으로 쭉 올라갔다 내려오는 코스가 이렇게 결국은 이제 같이 보게 되는데, 전반적으로 여튼 노르웨이는
아름다운 나라다.
한번 꼭 가봐야 될 나라. 뭐랄까요. 이 자연이 그대로 살아있는 그 지구의 어떻게 보면 좀 상당히 원시적인 모습이 남아있는 듯한 그런 모습이었습니다. 그 산악 지역이라든지 피오르드 지역이 전체가 그런 느낌이었고, 태고에 찌들지 않은 그런 모습이 정말 저는 여튼 환상적이었고, 가슴 벅찬 그 여행지였습니다. 그리고 덴마크에서는 나름대로 덴마크 저 수도 코펜하겐은 이렇게 타일이 이렇게 또 발달된 나라라고 해가지고 봤는데, 또 코펜하겐은 또 그런 모습 많이 못 보고, 그래도 아름다운 그 항구 쪽, 그 모습이 상당히 기억에 남습니다.
코펜하겐.
기억에 남고, 스웨덴은 사실 스웨덴은 너무 관광 자원이 좀 약간 부족한 느낌. 아까 오다가도 이렇게 봤지만은 8시간, 9시간 달려오면서도 그냥 아무것도 없고, 특별히 이렇게 자연적으로 볼만한 내용은 없는데, 하여튼 시내, 스웨덴, 그쪽에 조금 이제 그냥 하루 이틀 코스, 그 정도면은 그냥 딱 좋을 것 같고요. 그래서 전반적으로 북유럽 3개국을 돌았는데,
물가가 많이 싸다.
물가도 비싸고, 그리고 지금 저희가 그 자동차 아까 키로수를 보니까 독일 프랑크푸르트에서 내려서부터 위까지 지금 돌고 배를 타는데 4100km를 달렸습니다.
4100km. 이 상상이 가세요? 4100km면은 서울에서 부산이 보통 한 500km 잡는다 그러면은 8번인가요? 거의 꼬박 한 6일 정도는 거의 운전입니다. 운전. 상당히 자동차를 가지고 제가 그나마 이제 운전은 나름대로 이렇게 많이 경험도 있고 했지만은 하여튼 상당히 쉽지 않은 코스였습니다. 4000km를 지금 이렇게 달리면서 돈다는 게, 그래서 자동차 여행은 여튼 지금까지 쉽지만은 않다. 그리고 어느 나라를 가든 주차 문제가 상당히 힘듭니다. 주차에 나라마다 또 약간 개념도 다르고 또 사람이 있는 것도 아니고 우리 어플로 하든지 아니면 기계로 하든지 그렇게 해야 되는데, 여러 자동차에 대한 다니기는 편하지만은 일단 차를 가지고 교통
신경 쓸 게 너무 많아.
이렇게 여러 가지 문제점들이 또 이렇게 나타나네요. 그래서 지금까지 전반적인 북유럽에 대한 느낌, 그리고 북유럽에 대한 전체적인 여행을 마치고 이렇게 다시 또 남쪽으로 내려가서 동유럽으로 넘어갑니다. 그래서 다시 여정을 이어갈 계획입니다.